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e학습터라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학부모님들이 놓치기 쉬운 몇 가지를 저희가 영상으로 함께 준비했습니다.
네.
사실 사용을 안 해보셨고 e학습터를 사용하는 적이 처음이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저희가 궁금한 게 많을 수 있어요.
네.
일단 e학습터란 어떤 사이트일까요?
어떤 사이트라기보다는 굉장히 애정이 가요.
아, 왜죠?
아,
왜냐면 제가 이 프로그램 만드는데 같이 참여를 했거든요.
아,
아,
그래서
진짜요?
개발자.
개인적으로 개발자라기보다는 콘텐츠를 제가 제공했죠.
아, 혹시 몇 학년?
그래서 3학년하고 6학년 국어인데, 너무 뿌듯해요.
네. 아, 아,
갑자기 이렇게 뜨게 돼가지고.
네, 엄청 떴죠.
네. 아, 약간 뿌듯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예.
네.
갑자기 어깨에 힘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예.
네, 저희 대단한 분들.
3학년, 6학년 국어 별로 안 좋으면 바로 <laughs> 댓글 하시면 됩니다.
연락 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노트북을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는 노트북 화면을 보면서 e학습터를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 또 잘 안 되는 부분은 왜 안 되는지 한번 제가 콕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화면을 한번 같이 볼게요. 보통 이제 컴퓨터를 이용해서 많이 하시게 되실 텐데요. 보통 인터넷 익스플로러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e학습터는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시는 게 좀 더 잘 안정적으로 작동이 되더라고요. 없으신 분들은 크롬 브라우저를 먼저 설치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여신 다음에는 e학습터라고 치시면 나와요. 그래서 검색을 하셔서 e학습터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시고요. 처음에 다니고 있는 학교의 지역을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저는 서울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요.
두 가지가 있네요.
네, 사실 이 부분에서 가장 부모님들께서 연락을 많이 주세요. 둘 중에 뭘 선택해야 되나요? 또는 이거 했는데 로그인이 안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이거 잘못 선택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어,
학교마다 이거는 사실 선택하는 기준이 좀 달라요. 선생님이 만들어 주셨더라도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에듀넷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에듀넷 아이디로 로그인을 클릭하도록 되어 있어요.
음,
그런데 또 제 친구 학교 같은 경우에는 e학습터에서 만들어준 아이디이기 때문에 오른쪽 주황색을 클릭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잘못 클릭하면 로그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가정통신문으로 안내해준 그것을 이렇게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네, 저희 반 아이의 3F01 학생 아이디로 들어왔는데요.
어떤 학생인지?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 학급 목록에 이미 저희 반이 잘 떠있죠. 여기에 학급을 클릭하거나 입장하기를 눌러주시면 학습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먼저 담임 선생님 이름, 그리고 이수 기준.
오, 굉장히 높네요.
네, 이거는 아마
음,
<gasps> 네.
학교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진도 80%, 성적 80점이라고 되어 있고요. 학습 기간도 학교마다 좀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일단 1학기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게시판이 있어요. 이 게시판은 역시 선생님마다 좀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공지사항과 지금 질문할 수 있는 게시판 두 개를 만들어 두었고요.
공지사항 게시판을 눌러보니까 저희가 나중에 아이들과 하게 될 화상 수업 같은 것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아이들에게 공지할 내용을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선생님들께서 아마 과제를 내시거나 출석을 확인하실 때 여기에 출석 확인이나 과제 제출 게시판을 만드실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이동할 때는 이 위에 있는 게시판 이동해서 과제 게시판 또는 출결 게시판 또는 저처럼 질문 게시판이 있다면 질문 게시판으로 이동해서 여기에서 글을 아이들이 직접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게시판 이동하는 게 좀 약간 불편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도 처음 들어온 친구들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처음 초반에는 학부모님께서 같이 사용법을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어딘가에서 작업을 하다가 항상 우리 반으로 돌아가고 싶잖아요. 처음에 본 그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는 오른쪽 위에 나의 학습방이 있습니다. 나의 학습방을 누르시면 항상 처음에 알고 있던 나의 학습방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음.
보면은 신기한 게 진도율이 표시가 되죠. 저는 지금 0%예요.
음.
왜냐하면 이 학생은 아직 로그인을 제가 지금 처음 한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음.
아이들이 동영상을 보거나 공부를 할 때 여기는 내가 동영상을 본 것만큼 진도율이 차게 되고요.
음,
전체는 뭔가요, 위에?
네, 전체는 나뿐만 아니라 우리 반 친구들이 공부하고 있는 진도율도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뭐 평균치인가 보네요.
네네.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이 진도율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진도율이 오늘 공부할 내용을 못하거나 이러면 선생님들께서 아시고 개인적으로 연락이 가거나 문자가 가거나 이런 식으로 서로 피드백이 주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음. 열심히 해야겠네요. 선생님이 보고 있네요.
네, 그렇죠. 선생님들 다 확인 가능합니다. 그 학급으로 들어가 보면요. 선생님들께서 올려놓으신 강좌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여기 있는 부분은 평가하는 부분인데요. 평가 전에 제가 미리 올려놓은 강좌를 먼저 보시면요.
음,
4월 20일 강좌가 있죠. 그러면 이 안에 주제 보기를 통해서 들어가면 관련된 영상들이 뜰 수 있습니다. 아직은 제가 등록해 놓지 않아서 이렇게 창체 국어로만 뜨는 것이고요.
음.
등록을 하게 되면 여기에 동영상이 뜨게 됩니다.
음.
그러면 아이들은 이것을 클릭하고 보게 되는데요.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교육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미리 올려놓은 영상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가운데 화면을 클릭하면 아이들이 이 영상을 순서대로 볼 수 있게끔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음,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영상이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영토.
플레이가 되고요.
음.
e학습터에서 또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가끔 이거를 이제 그만 빨리 넘기고 싶어서 이렇게 막 넘기려는 시도를 할 때가 있는데 e학습터는 이것이 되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아.
<laughs> 끝까지 막아두었어요.
<laughs> 아, 네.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봐야 되고요. 보는 만큼 여기 오른쪽에 진도율이 차게 됩니다.
음.
자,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문제 풀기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선생님이 만약에 아이들에게 평가 같은 걸 하고자 하시면 문제 퀴즈 같은 걸 여기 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들이 직접 문제를 풀이할 수 있어요.
음.
단, 이 부분이 실제 나중에 성적에 들어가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음.
네, 자세한 것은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e학습터에서 학부모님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몇 가지 유용한 정보를 보여드렸는데요. 혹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